안녕하세요. 도래미 행복여행입니다. 오늘은 서울 봄꽃 베스트 명소 응봉산 개나리 꽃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삼 호선 전철역 금호역에서 내려 독서당로 쪽으로 걸어간 후 어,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응봉산은 해발 구십사 미터로 서울에서 처음으로 피는 개나리 군락지가 있습니다. 정상인 팔각정까지는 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이곳은 조선시대에 왕이 매를 풀어 사냥을 즐긴 데서 매봉산 또는 한자명으로 응봉이라고 불러서 응봉산이 되었대요. 응봉산은 서울숲과 남산으로 연결되는 산책로가 있습니다. 또한 인공 암벽장이 있어 매년 오월부터 시월 중에 암벽 등산 교실이 있고 산 정상인 팔각정에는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생태 체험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산 정상에서 내려다 보니 멀리 한강이 시원하게 보이며 차들이 활기차게, 어, 달리고 있습니다. 서울숲과 남산길로 가던 길을 올라가니 팔각정이 보입니다. 서울숲과 성수대교가, 어, 보이고 있습니다. 봄을 알리는 전령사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꽃이 개나리입니다. 개나리는 추위나 공해 등에 강하고 생장이 왕성해 정원이나 울타리, 도로변 조경에 많이 이용됩니다. 개나리 꽃말인, 어, 희망, 기대, 새로운 시작, 기쁨과 행복을 상징하는 것에 맞게 특유의 노란 꽃잎은 우리에게 밝은 에너지를 줍니다.
개나리는 우리나라가 원산지로 야생의 상태를 나타내는 개와 순수 우리말인 나리를 붙여 탄생한 이름입니다. 순 우리말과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산식물이라니 더욱 애착이 가고 사랑스러운 꽃입니다. 응봉산을 내려다 보니 너무나도 놀랍게 토끼가 있어요. 너무 귀엽고 예뻐서 한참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암컷과 수컷인지, 어, 두 마리가 있더라고요. 토끼는 토끼풀을 먹고 사는데 이 토끼는 지금 무엇을 먹고 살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오늘도 노란 개나리 봄꽃 많이 보시고 긍정적이고 밝은 기운 많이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